자, 액션.
배우 손은빈.
그쪽은 본인이 잘났다고 생각하죠. 머리도 좋아 공부도 잘했을 테고 의사도 됐고 아주 인생이 탄탄대로였겠어. 아, 물론 시련도 있었겠지. 어쩌다 한번 덜컹하는 방지턱처럼. 고작 그거 하나 넘으면서 역시 의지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어. 그랬을 테고. 왜? 남의 인생에 대해서는 함부로 떠들어 놓고 남한테 평가받는 건 불쾌해? 이봐요, 의사 선생님. 뭘 모르시나 본데 인생이라는 거 그거 그렇게 공평하지가 않아. 평생이 울퉁불퉁 비포장도로인 사람도 있고 죽어라 달렸는데 그 끝이 낭떨어진 사람도 있어. 그래서 다들 그렇게 아둥바둥거리며 사는 건데 그게 그렇게 불편하실까? 다 안다는 듯이 남의 인생에 대해 손수 두려 하지 말고 당신 인생이나 잘 살아. 알아들어?